성 바르톨로메오 사도 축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의 천주교 대전교구 천안 오룡동 성당 김윤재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요한복음 1장 45절에서 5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빌립보가 나타나엘을 만나 말하였다. 우리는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고 예언자들도 기록한 분을 만났소. 나자렛 출신으로 요셉의 아들 예수라는 분이시요. 나타나엘은 빌립보에게 나자렛에서 무슨 좋은 것이 나올 수 있겠소 하였다. 그러자 빌립보가 나타나엘에게 와서 보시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나타나엘이 당신 쪽으로 오는 것을 보시고 그에 대하여 말씀하셨다. 보라, 저 사람이야말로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다. 저 사람은 거짓이 없다. 나타나엘이 예수님께 저를 어떻게 아십니까? 하고 물으니 예수님께서 그에게 빌립보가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는 것을 내가 보았다 하고 대답하셨다. 그러자 나타나엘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스승님, 스승님은 하느님의 아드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의 임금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나타나엘에게 이르셨다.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는 것을 보았다고 해서 나를 믿느냐? 앞으로 그보다 더 큰 일을 보게 될 것이다. 이어서 그에게 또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는 하늘이 열리고 하느님의 천사들이 사람의 아들 위에서 오르내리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오소서 성령님, 새로 나게 하소서. 대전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근 오랜만에 한 친구를 만났습니다. 많은 이야기 중에 제가 그 친구에게 신앙생활은 잘하고 있니? 라고 물었더니 친구는 저에게 아직 하느님을 체험하지 못하여 신앙생활이 어렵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그 친구는 저에게 하느님을 체험했다면 신앙생활을 열심히 했을 것이라는 말을 돌려서 말하던 것 같습니다. 그때 그 친구에게는 그렇구나 라고 대답했지만 지금은 꼭 해주고 싶은 성경 구절이 있어 나눕니다. 바오로 사도는 로마인들에게 보낸 편지에서 우리에게 우리는 희망으로 구원받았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덧붙이는 말은 누가 보이는 것을 희망합니까? 우리는 보이지 않는 것을 희망하기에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립니다 라고 말합니다.
바오로 사도는 구원이 희망으로부터 온다고 이야기합니다. 희망하기 때문에 구원받는다는 것입니다. 바오로 사도는 이 말로 그리스도인이 누구인가를 정의합니다. 하느님 안에서 희망하는 사람이고 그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사람이죠. 오늘 우리가 축일을 보내고 있는 바르톨로메오 성인은 성경에 별다른 이야기가 없는 사도입니다. 12사도의 명단에는 있지만 별다른 이야기가 없습니다. 그리고 교회의 거룩한 전승은 바르톨로메오 성인이 바로 나타나엘이라고 이야기하죠. 예수님께서는 그를 부르실 때 보라, 저 사람이야말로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다. 저 사람은 거짓이 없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참된 이스라엘은 하늘나라를 혹은 하느님 백성을 뜻하죠. 여기서 예수님께서는 참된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말씀하셨으니 예수님께서는 나타나엘에게 참으로 하늘나라에 속한 사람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는 그가 메시아가 오기를 진정 희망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하느님의 천사들이 사람의 아들 위에서 오르내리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바로 마지막 날에 우리가 보게 될 모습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하늘나라의 신비를 말씀하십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친히 우리에게 하느님 나라의 신비를 전해주시죠. 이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의 이 사랑으로 인해 용기를 지니고 희망할 수 있습니다. 전승에 따르면 바르톨로메오 사도는 살아있는 채 살가죽이 벗겨지는 고문을 당한 후 목이 잘려 순교하였다고 합니다. 사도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힘을 얻어 우리는 상상할 수도 없는 고통을 예수님을 위해서 기쁘게 받아들일 수 있었죠. 바로 보이지 않는 것을 희망한 한 성인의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는 사도를 기억하면서 사도로부터 우리에게 전해진 희망과 용기를 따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바로 희망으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희망을 사실 하느님께서는 친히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힘으로 주님께서는 참으로 하느님의 아드님, 저의 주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합시다. 아멘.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해 천주교 대전교구 천안 오룡동 성당 김윤재 신부였습니다. 내일도 김윤재 신부의 강론이 계속됩니다.